씨엔엔에서는 지난 삼 일 감염증 사태로 남편을 잃은 한 아내의 사연이 생방송을 탔는데요. 여성의 사연에 결국 씨엔엔 앵커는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당 여성은 남편을 잃은 상실감이 너무도 컸던 탓에 어렵게 말문을 열었는데요. 감염증으로 남편은 병원에서 끝없는 사투를 벌이다 결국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사망자인 남편은 이십 년 넘게 뉴욕 퀸스의 한 고등학교 농구부 코치로 일하며 세 자녀를 키웠는데요. 매일 아침마다 아내에게 사랑의 편지를 남길 만큼 자상했다고 말하여 안타까움을 더하게 하였습니다. 남편은 지난 십칠 일 처음 이상 증세를 보였고 지난 주말 인공호흡기로 연명하다 중환자실로 옮겨져 결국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갑작스럽게 남편을 잃고 남겨진 세 자녀를 홀로 키워야 할 처지에 놓인 아내의 사연에 진행자인 앵커 에린 버넷도 함께 울먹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감정을 추스리지 못해 울음을 터뜨려버린 앵커에게 아내는 장례식도 치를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 남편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모여 자동차 행진으로 남편을 기억해 주었다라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남편의 사망 소식을 들은 가족 및 이웃과 동료들은 감염의 위험성과 사회적 거리두기의 원칙 때문에 장례도 치르지 못하게 되자 자동차를 끌고 나와 행진하며 애도를 표했다고 하는데요. 행진에는 모두 백삼십일 대의 차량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입술을 꽉 다문 채 휴지로 연신 눈물을 훔치던 아내는 겨우 인터뷰를 이어갔지만 이내 행복했던 결혼 생활을 떠올리는 아내를 보며 앵커는 또 한 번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참담한 상황에 목이 메인 앵커는 우리 시청자들도 남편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이라며 말을 잇지 못했고 이를 지켜보던 아내도 북받치는 슬픔에 함께 울었습니다. 이어 아내는 남편의 임종조차 영상통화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라면서 떠나는 남편의 마지막 순간을 우리 결혼식에서 울려 퍼지던 축가를 불러주며 남편을 떠나보냈다고 오열했습니다. 이어 그녀는 감염증 사태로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며 사회적 거리두기와 외출 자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미국은 현재 감염증 환자가 삼십일만 명을 넘어섰으며 하루 만에 무려 삼만 삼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감염자 수는 지난 삼월 십구일 일만 명을 돌파한 이후 십육 일 만에 삼십 배로 증가했는데요. 이는 전 세계 감염증 환자의 사분의 일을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사망자 수 또한 팔천사백칠 명으로 증가해 팔천 명 선을 넘어섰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사 일 불행하게도 매우 매우 치명적인 시기가 될 것이다. 우리는 매우 참혹한 시기에 다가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일, 이 차 세계대전 기간이 아닌 이러한 종류의 사망자 숫자는 일찍이 보지 못했다고 실로 믿는다. 라며 아마도 이번 주와 다음 주 사이는 가장 힘든 주가 될 것이며 유감스럽지만 수많은 사망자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참담한 현실을 전했습니다. 또한 건강한 사람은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다고 주장해온 미 보건당국은 결국 모든 시민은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권고한다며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일경 한국과 미국에서는 감염증 첫 확진자가 나온 이래 한국은 삼월 십일 이후 뚜렷한 안정세를 보이고 있으나 미국은 현재 확진자 삼십일만이라는 일 위의 폭증세를 보이며 서로 다른 확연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다양한 매체는 양국의 대응 자세와 진단 능력, 의료 시스템이 결과를 갈랐으며 한국의 의료 인프라와 어벤져스와도 같은 의료진의 헌신이 한몫을 하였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